때문에 마음이 좀 급해요. <clears throat> 자, 14면 4월 14일 한국일보입니다. 자, 1면입니다. 극우 논객들도 안철수 지지 말했다. 나를 지지하면 국민도 적폐냐, 뭐 그런 어제 대선 후보 토론에 관련한 이야기고요. 자, 대북 압박 통상카드 빅딜 작동, 미국 중국 환율 조작국 아니다 선언. 요것도 이제 미중 협상 관련한 건데, 아까 조선일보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미국이 중국한테 이제 예를 들면 대중무역 적자 같은 거를 감안하고서라도 중국이 <clears throat> 북한에다가 영향력을 행사하라고 지금 압박을 주고 있어요. 굉장히 지금 외교를 잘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자, 이면입니다. 증도가자 보물가치 없다. 7년 농난 논란 종결. 이건 뭐냐면은 그 고려 시대에 직지심체요절 고골 찍은 활자보다 훨씬 이전 시대에 또 이제 금속 활자가 있지 않았나 그런 의혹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문화재청에서 저것은 금속 활자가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보물 가치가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확인을 했다라는 기사입니다. 한번 자세한 건 읽어보시고. 자, 3면입니다. 사드 국익이 우선, 말바꾸기 정략적, 치열한 공방. 어제 대선후보 토론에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자세한 거는 직접 보시든 읽어보시든 하세요. 3면입니다. 노무현 서거 불은 박연차 뇌물 논란 구명 불가능. 공소권 없음으로 대검찰청에서 수사기록 봉인. 우병우 등 수사 지휘 라인도 함구. 노무현 관련한 이야기고요. 자, 법인세 인상 문재인 발표만 안 한 것이다. 안철수 실효세율 정상화부터 소극적 태도. 오면입니다. 문재인 미세먼지 한중 정상회담에서 논의하겠다. 유치원 공약 부인 특혜 채용 논란, 안철수 일간 지지율 이틀 연속 하락. 유치원은 그렇다, 여러분 아시죠, 그죠? 부인 채용 특혜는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었는데, 안철수 와이프가 이제 서울대 교수로 채용될 때 특혜를 받은 논란이 있지 않냐 그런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예비군 관련한 논란도 있고요. 안철수가 이제 예비군 면제를 자기 와이프 병원 진단서로 다 받았는데, 보통 면제라는 게 나오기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그것도 뭔가 문제가 있지 않겠냐 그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육면입니다. 트럼프 이번에는 당근, 중국 대북 결단 촉구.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트럼프가 대중무역 적자나 아니면은 적자를 감수하면서까지 이제 북한을 제어하겠다라는 의지를 확실하게 보여줬죠. 만약에 중국이 액션을 취하지 않는다면은 미국이 군사적인 액션을 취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습근평은 지금 이도저도 못할 겁니다. 뭔가 공격적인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건덕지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군사적으로 중국이 미국한테 안 되는 건 뭐 당연한 이야기고, 지금 그 북한에 대한 국제적인 여론이 좋은 것도 하나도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마도 굉장히 골치 아플 겁니다. 지금 북한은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수도 없는 거고, 중국 입장에서는. 일본에서는 한편 원숭이들은 북한발 공포를 부채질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북한 쪽에서 미사일 뭐 그런 얘기하면서 또 내부적으로 또 자기 비리 덮는데 뭔가를 하려고 그런 모양이죠. 앞에도 스캔들이 크게 있었었는데 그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일본 국민들은 원숭이이기 때문에 그 스캔들을 가지고 아마 아베를 끌어내릴 만한 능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8면입니다. 문재인, 유승민, 문재인 안철수, 유승민 캠프 모두 원전 화력발전소 신규 건설 반대. 에너지 토론회라고 따로 했다고 하는데 대선 캠프 에너지 토론회. 전기료 인상은 동의하지만은 경유세는 이견이 있다. <clears throat> 신면입니다. 학생 많이 못 구해 미안해요. 아직도 딸 대신 사죄. 전수영 선생님의 어머니 인터뷰 기사인가? 요 10면 전체는 전부 다 이제 세월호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12면 사회면입니다. 예산은 안 주면서 복지부 지침 타령만. 요거는 뭐냐면은 장애인 활동 보조인 지원 기관에 매년 근로기준법 준수하라 엄포, 도우미들 수당 연차휴가 못 챙겨, 한 달 손해 쥐는 것은 100만원 안팎, 일거리 줄어들라 목소리도 못 내. 예산을 복지부에서 사실 이런 그 기관들 있잖아요. 복지기관들은 장애인들한테 예를 들면 뭐 충분한 돈을 받으면서 이 사람들한테 서비스 주는 게 아닙니다. 복지부에서 예산을 받아가지고 그걸 집행하는 셈인데, 집행하는 중간기관인 셈인데, 복지부에서 충분하게 예산 안 주면서 결국엔 안 주게 되면 결국엔 일선에서 이제 일하는 사람들이 엿을 먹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당연히 장애인의 복지 서비스도 질적으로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건데, 복지부에서는 이제 원칙대로 하라 그래놓고는 원칙대로 예산 안 주고 있다, 뭐 그런 기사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영태에 대해서 검찰이 구속영장을 체포했고, 그죠? 구속영장도 신청했고, 법원에서는 이제 체포 적부심을 기각했다고 하는데, 고영태가 예를 들면 우병우에 대해서는 저렇게 하면서 나에 대해서 이렇게 체포하는 게 타당하냐, 나하고는 검찰하고 그 수사 일정을 논의하고 있었었는데 이런 식으로 체포해가는 게 적당하냐, 애가 좋은 제대로 된 일이냐라고 이제 법원에다가 그 이의를 제기했는데 그게 이제 기각됐다는 얘기 같습니다. 고영태가 지금 덤탱이 쓸 것 같네요.
검찰 새끼들이. 자, 아무튼 13면은 특별한 얘기 없고, 이건 또 뭐야? 정규직의 목리인가, 기아차 노노 갈등 격화, 노조 사내 하청 분해 분리투표, 완성차 업체 중 유일한 연대노조, 정규직 과차고 불협화음 등 돌려, 노조 노동자들끼리 싸운다 하네. 그렇다 하네요. 좋은 일이 아닐세. 정규직하고 계약직 사이도 별로 좋지 않다 그러던데. 다른 얘기는 특별한 얘기 없고요. 경제면도, 경제면 요런 얘기 있는데 19면에 요런 얘기 있습니다. 2년 후에는 1인 가구가 부부 자녀 가정보다 많아진다. 가정의 표준이 바뀐다라고 합니다. 국민연금이 오늘 최종 입장을 밝힌다고 합니다. 대우조선이 어떻게 될지는 오늘 결정될 것 같습니다. 자, 책과 세상 뒤쪽 이야기는 특별한 얘기가 없고요. 진우씨 미디벌 도타로 방송을 좀 봤어요? 방송 재밌게 보셨나? 오피니언 화면 넘어가고 30면 봅시다. 오피니언 오버부킹이라는 칼럼이 있습니다. 논설위원이 쓴 글인데 이게 그겁니다. 최근에 이제 유나이티드 항공인가 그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 사건이 있죠. 그 승무원들이 못 탔다고 퍼스트 클래스에 있던 승객들을 내쫓은 사건이 있습니다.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 유나이티드 항공이라고 찾으시면 아마 잘 나올 겁니다. 자, 문재인 안철수 지금 한 걸음 쉬어가라. 자, 인신공격, 인격모독 등 네거티브 위험수위, 대선 후 두 사람 협치 여부 극정 성패 좌우, 냉정 찾아 갈등 대립 흑역사 반복 말아야. 논설 고문이 쓴 칼럼인데 한국일보스러운 칼럼이에요. 정유라 불똥 표류하는 주말리그, 스포츠부 기자가 쓴 글입니다.
주말 리그에 대한 이야기인데 요거는 한번 직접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등학교 고교야구의 주말 리그라는 주말 리그인데, 근데 주말 리그에 대한 얘기인데, 근데 학교 운동선수들의 정률화 때문에 지금 학교 운동선수들이 정규 과정을 전부 다 들어야 된다, 뭐 그런 논란이 휩싸였거든요. 지금까지 특혜를 받았다, 뭐 그런 식의 논란이 휩싸였는데, 근데 <clears throat> 아무튼 지금 그 제도 관련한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두 문단만 읽어보겠습니다. 이거 읽어보면은 아마 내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폐해를 없애고자 시작된 주말리그는 고등학교 운동선수들이 일반 학생들과 똑같이 오전부터 오후까지 정규 수업을 받고 난 뒤에 훈련하고 경기는 주말에만 하자는 것이다. 그러나 일선학교의 감독과 교사 학부모들은 공부도 운동도 모두 제대로 할 수 없는 환경이라고 입을 모은다. 가장 큰 문제는 학생들에게 학습에 대한 동기부여가 전혀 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 기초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은 학생 선수들에게 느닷없이 미분과 적분을 가르치는 식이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런 정유라 사태가 이제 요런 사건들의, 일련 사건들의 이제 그 결정타였다고 합니다. 공부하는 운동선수라는 이제 슬로건으로 정부 시책에 따라서 2011년부터 주말 리그라는 게 시작됐다고 하는데, 그게 아무튼 제도적으로 문제가 많다라는 이야기를 요 기자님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미나씨 안녕하세요. 오늘 평일이잖아. 근데 님 어떻게 방송 듣지? 오늘 평일이잖아요. 어떻게 근데 지금 들어오는 거예요? 31면입니다. 4차 산업혁명과 노동 달라야 할 대응법이라는 칼럼이 또 있는데 <clears throat> 노동의 미래 관련한 이야기예요. 자, 사설입니다. 적잖은 개선과제 남긴 첫 대선후보 TV 토론. 자, 사법인사권 급팽창할 새 대통령 법관 다양한 확보책 내놔야 8조 원 구조조정 펀드 설립한 치밀한 준비 필요하다. 이런 사설들이 있고, 뒤늦은 자아 이야기라는 칼럼이 있는데, 요건 한번 여러분의 인생의 회의가 될 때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 아, 그렇구나. 신기했어요. 어떻게 들어왔을까 그런 생각이 있어서. 자, 여튼 요걸로 신문 브리핑 끝인데, 제가 오늘 지금 당장 나가봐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뒤에 더 방송을 못하고 이따 밤에 다시 하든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제 방송은 유튜브의 달마시안TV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한동안은 계속 대선 이야기하고 북핵 이야기로 신문이 계속 점철돼 갔습니다. 그것 좀 참고하세요.